오늘 영상에서는 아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백령도의 구인승 프로펠러 비행기를 사곶해변에 운항해서 과연 수익, 수익이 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대략적으로 간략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도 보여드렸듯이 어, 일본의 어, 제가 일본의 New Japan Aviation을 보여드렸죠. 어, 못 보신 분은 제 관련 영상을 한번 보시도록 하시고요. 보시면은 이제 세스나 백칠십이라고 해서 삼 인승, 승객 삼 인승, 음, 조종사까지 합치면 사 인승이죠. 어, 비행기를 가지고 약 백십 킬로미터 떨어진 섬에 어, 승객 일 인당 약 이십칠만 원에 어, 요금을 받고 운항하는 것, 영상을 이렇게 제가 보여드렸었죠. 자, 여기 이렇, 이렇듯이 어, 이십칠만 원을 받더라도 이렇게 비행편을 편하게, 편하기 때문에 또 시간도 굉장히 절약이 되고요. 예, 이용하는 사람이 있다는 점을 예, 일단 한번 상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간략하게만 이렇게만 봐도 어, 경제성이 어, 있다는 것은 일단 어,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겠죠. 그러면 어, 대략적인 어, 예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실 이 대략적인 예상을 한다는 것은 어, 개인이 하기에는 굉장히 무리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저처럼 일단 저도 조종사이긴 하지만 제가 뭐 다른 것까지 다 알 수는 없죠. 뭐 보험 문제라든지 각종 공항에 들어갈 비용, 어, 그리고 인건비 이런 것들을 제가 직접 어, 항공사를 운영해 본 적이 아직 없기 때문에 그, 그 필요 가격을 제가 다 알 수는 없어요. 그렇, 그렇지만 일단 뭐 대략적으로라도 일단 여러분들에게 한번 계산을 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좀 황당한 내용일 수도 있지만 그래도 어, 여러분들의 아마 피드백에 좀, 좀 주시면 좀 더 어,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어, 엑셀 파일에 백령항공 재무 예상이라고 썼는데요. 세스나 사공이라고 제가 이렇게 예전에 어, 구해놨었던 자료가 하나 있습니다. 세스나 사공이도 어, 승객이 구 인승까지 탈 수 있는 어, 비행기입니다. 쌍발 프로펠러 비행기죠. 어, 보통 이제 저는 이제 프리, 어, 백령도 같은 경우에는 브리튼 노먼 아일랜드라고 해서 자, 제가 생각하는 어, 백령도의 최적의, 현재로서는 최적의 항공기는 이제 브리튼 놀만 아일랜드라고 지금 생각합니다. 우측에 나와 있는 이, 이 사진의 그, 어, 비행기인데요. 어, 프로펠러가 이렇게 양쪽으로 있는 어, 쌍발 프로펠러 비행기 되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모델은 브리튼 놀만 투비죠. 투비라는 어, 개량형인데요. 어, 보시면은 max range가 구백 킬로미터까지 갈 수 있고요. 한번 full 주유 상태에서 어, max cruise speed가 이백오십 킬로미터 per hour 이렇게 되죠. nine passenger, 어, 한 명 또는 두 명의 크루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 요거는 이제 항공기 그 variation에 따라서 어, 또 다르겠지만 기본적으로는 또 이렇게 비슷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보시면은 어, 왜 브리튼 놀먼 아일랜드가 어, 가장 최적의 비행기라고 생각하냐 하면은 이 비행기는 고정식 어, landing gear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어, landing gear가 어, 이렇게 접히는 식, 어, 보다는 좀 더 강하다는 소리죠. 왜냐하면 백령도의 모래사장에 내려야 되기 때문입니다. 어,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도 어, 브리튼 놀만 아일랜드가 어, 훨씬 더 어, 안정성이 있지 않을까 현재 그렇게 생각합니다. 최, 초창기엔 그래서 제가 세스나 사공이로 이렇게 계산을 했는데 두 항공기 큰 차이점은 없습니다. 연료 소모율에서 조금 차이점이 있을 수는 있지만 어, 그것은 이제 큰 차이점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예전에 이렇게 구해놨었던 자료를 참고해서 일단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어, 한 대 운영 시, 자, 이제 예상, 예상되는 재무 상황입니다. 어, 항공기 리스비를 저는 이제 영 원으로 잡았죠. 어, 이유는 항공기를 이제 보통 이 정도 크기의 항공기는 그렇게 비싸지 않기 때문에 사면 됩니다. 자, 가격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자, 인터넷에서 어, 브리튼 놀만 Aircraft for Sale이라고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 자, 이렇게 어, 가장 싼 거 모델인 십사만 불짜리가 이렇게도 하나 나오고요. 지금 하이티 쪽에서 팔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밑에 보면은 어, 천구백팔십오 년산 브리튼 놀만 아일랜드라고 해서 이거는 백십오만 불이죠. 자, 가격 차이가 거의 열 배 정도 차이 나죠. 어, 아, 보시다시피 어, 이 위에 있는 항공기는 천구백육십팔 년도에 생산된 비행기고요. 거의 한, 한 십칠 년의 차이가 있죠. 굉장히 오래된 연식이라는 소리죠. 그리고 엔진도 이제 보시, 이 항공기는 어, 엔진도 이제 훨씬 더 구형입니다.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피스톤 엔진이라고 하는데 이제, 어, 그 엔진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또 그리고 프로펠러를 보시면 이렇게, 어, 두 개죠. 날개가 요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에 반해서 요 백십오만 불이라고 나와 있는 이 비행기를 보시면은 B, 비엔투티라고 나와 있죠. 예. 이게 터빈 아일랜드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엔진이 이제 우리가 흔히 예, 얘기하는 제트, 제트 엔진 방식의, 어, 터보프랍이라고 이제 하는 엔진을 사용한 것입니다. 어, 이제 구형의 이제 피스톤 방식의 엔진이 있고요. 그 이후에 이제 제트 엔진의 역, 그 원리를 이용한 이제 엔진을 돌리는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 그것을 이용해서 프로펠러를 돌리느냐 아니면 뒤로 분사를 해서, 어, 앞으로 나아가느냐 해서 이렇게 또 나뉘게 됩니다. 제트 엔진 방식에서 보통 이 보면은 그래서 이제 터빈 아일랜드라고 또 이렇게 부르는데, 이 항공기를 이렇게 보시면, 어, 엔진도 그래서 훨씬 더, 어, 힘이 좋고, 어, 좋은 엔진에다가 그리고 프로펠러기를 보시면 이렇게, 어, 날개가 이렇게, 어, 정확하게 보이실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앞으로 이렇게 뾰족하게 지금 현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아까 보여드렸던 자, 구형의 이 비행기와 좀 다른 점은 이 비행기의 프로펠러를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세워진 상태에서, 어, 평평한 면이 앞으로 이렇게 보이게 이렇게 보, 보이죠. 자, 근데, 어, 이 비행기는 다른 점이 앞에가 평평하지 않고 날카로운 부분이 앞에서 보이겠죠. 자, 이게, 이것이 어떤 기능이냐면 이 프로펠러가, 피치가, 이 프로펠러 각도가 우리가 조절이 가능한 겁니다. 그런 기능이 또 이 항공기에는 있습니다. 자, 이 프로펠러 피치를 이렇게 조절해 줌, 줌으로써, 어, 항공기가, 어, 그 비행, 어떤, 어떤 비행 상태냐에 따라서 이륙시냐, 크루즈시냐, 아니면, 어, 하강시냐 이런 때 따라서 프로펠러 피치를 바꿔줌으로 해서 훨씬 더, 어, 연료를, 어, 소모율이 좋게 해서 이렇게 다닐 수 있습니다. 좀 그러한 것들이 뭐 이제 좀 더 첨단의 장비들이 이렇게 있는 비행기죠. 좀 후대 모델로서, 어, 비록 모양은 같지만 엔진 차이에서 엄청 큰 차이를 나타내죠. 그래서 이런 가격 차이가 크게 납니다. 또한 연식도 이게 차이가 나죠. 그래서 이제 인터넷에서 찾아보시면 보통 이제 브리튼 노먼 아일랜드의 평균 가격이 약 한 육억 정도 이렇게 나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십사만 불짜리 이렇게 한 우리나라 돈으로 일억 팔천짜리라고 해서 어, 못 날아다니는 건 아니에요. 일단 네, 그렇다고 또 뭐 안정성이 또 없다고 하기도 그렇고, 어, 그건 이제 어, 정비를 얼마큼 잘하느냐, 또 조종사가 얼만큼 또 이제 어, 대처를 잘하느냐에 또 달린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기, 기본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이 비행, 위에 비행기 같은 경우에는 저 구형 엔진이라서 좀 엔진이 좀 힘이 없겠죠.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도 이제 타는데 제약이 있을 수 있고, 특히 이제 수화물 같은 것을 이제 얼만큼 이제 실을 수 있느냐, 이러한 제약이 걸리지만 밑에 이제 비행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런 제약이 좀 사라지겠죠. 그리고 좀 더 빨리 갈 수 있고 뭐 이런 문제지 뭐 다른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초기에 얼만큼의 돈이 이제 들어가느냐에 또 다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세계에 있는 다른 다양한 매물들이 아마 있을 겁니다. 그 중에서 자신의 재무 상태에서 따라서 이제 고르면 되는 겁니다. 어, 제가 밑에 있는 이, 이 비행기 같은 경우에는 정말 좋은 비행기입니다. 이렇게 비싸고 거의 한 십육억짜리죠. 우리나라 돈으로 환, 환율하면. 또 이 비행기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이, 이 비행기는 어, 밑에 이렇게 보시면은 어, 엔진 하나도 이렇게 여분으로 이렇게 같이 준다고 그런 내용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가격이 좀 세게 나온 게 있습니다. 보통 이제 제가 생각하기로는 이제 브리튼 노먼 아일랜드에서 그나마 좀 괜찮은 항공기면 한 어, 삼억, 삼, 사억 정도면은 어, 가격 가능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항공기 리스를 하지 않을 경우, 그냥 살 경우에 어, 리스비는 들어가지 않겠죠. 다달이 들어가는 리스가, 리스비가 없겠죠. 자, 그리고 항공기 보험을 제가, 저는 이걸 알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그냥 이렇게 삼백만 원을 잡아놨습니다. 한 달에. 그리고 기장 한 명에 삼백만 원을 잡아놨는데 어, 이 가격이 좀 적다고 이렇게 혹시 뭐 얘기하실 분들도 있을 거예요. 어, 어, 그런데 어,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이, 어, 하와이의 모쿠렐레 어, 그 항공사의 어, 기장 일 년 차의 연봉을 이렇게 보시면 우측 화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세스나 이공팔 비라고 되어 있는데 이 비행기도 단발에 약 십 인승 비행기예요. 자, 일 년 차에 삼만 팔천 불을 받는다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삼만 팔천 불이면은 우리나라 돈으로 한 뭐 일 년에 한 거의 한 오, 오천만 원? 오천만 원 정도 될까요? 자, 삼만 팔천 달러 하게 되면 오천이백만 원 나오죠. 어, 보시면 그래서 이제 기장 같은 경우에는 삼, 삼, 삼만 팔천 달러 이렇게 정도 이제 일 년 차에 받습니다. 자, 뭐 우리나라로 따지면은 거의 한 사백만 원?
어, 사백만 원을 잡는 게 낫겠죠. 그, 그렇지만 저기는 또 미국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약 그래서 이제 삼백만 원을 잡았는데, 솔직히 근데 뭐 저 같은 조종사가 만약에 항공사를 만든다 싶으면 제가 조종사 하면 되니까 삼백만 원 또 안 들겠죠. 물론 그렇다고 어, 제가 아무런 수입도 없이 할, 할, 할 수는 없지만 일단 이, 이 가격도 아낄 수가 있는 거죠. 어, 기장 한 명의 가격을. 그리고 부기장 한 명에 또 이백만 원으로 잡아놨는데 또 이백만 원 이렇게 보시면은 너무 적은 거 아니냐 그렇게 물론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똑같이 또 이제 모쿠렐레 항공사에 이렇게 어 예전에 그 조종사 모집 광고를 이렇게 한번 보게 되면요. 이게 언제적 거였는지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이게 그렇게 오래된 내용은 아닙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어, All First Officer 어, receive salary 만 구천백십 달러라고 나옵니다. Salary죠. 만 구천백십 달러. 이렇게 보시면 만, 만 구천백십 달러 이렇게 하시면 어, 우리나라 돈으로 이천육백만 원입니다. 예. 어, 갓 비행학교를 졸업해서 어, 이렇게 어, 작은 소형 프로펠러기를 이렇게 항공사에 들어가서 일하게 되는 조종사의 첫 번째 해 어, 연봉은 우리나라 돈으로 약 이천육백만 원 정도입니다. 자, 이것도 어, 만약에 두 명을 태워야 되는 룰이 있어서 자, 조종사 한 명을 고용을 했을 경우에는 이렇습니다. 어, 미국의 본토 같은 경우에 이제 어, 항공사라든지 어, 그리고 제가 어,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캐나다의 하버에어 같은 경우에 육 인승, 팔 인승 이런 비행기를 야, 조종사 한 명이 또 탈 수 있는 비행기가 있었죠. 그 조종사 한 명이 타고 이렇게 운항하는 모습을 제가 보여드렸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이 법이 어떻게 적용이 될지 제가 잘 아직은 모르겠어요. 이 국토부 또 지들 마음대로이기 때문에 어, 어, 일단은 이렇게 잡아는 놨습니다. 어, 그리고 정비사 한 명에도 삼백 명, 삼백만 원, 그리고 지상 직원 두 명이 필요하겠죠. 김포에 한 명, 백령도에 한 명. 그래서 각 이백오십만 원에서 오백만 원 잡았고요. 사무실 임대 한 곳은 김포에 해야겠죠. 자, 이 임대값도 얼마가 될지 몰라서 그냥 제가 그냥 삼백만 원이라고 대충 이렇게 해봤습니다. 어, 제가 아직 뭐 세상 물정을 모를 수도 있는데, 아, 이 값은 제가 또 어떻게 어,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잡아봤습니다. 그리고 연료비 같은 경우에는 자, 세스나 사공이의 연료비였습니다. 제가 인터넷에서 찾았던 자료인데 어, 시간당 어, 삼십육 유에스 갤런, 자, 백팔십 리터였습니다. 아, 그때 제가 어떻게 계산을 했던 건데요. 야, 시간당 십육만 사천 원이 어, 연료비가 들어갔었습니다.
그리고 정비비도 이렇게 미정인데요. 얼마가 될지 몰라서 일단 오백만 원을 잡았고요. 이제 공항세, 각종 공항 지출 뭐 이런 것들, 착륙료라든지 모든 비용을 해서 또 삼백만 원을 이렇게, 어, 대략적으로만 이렇게 잡았습니다. 이렇게 계산을, 어, 해보, 한, 이제 지출을 한 달간 지출 예, 내역을 잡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 년간의 수입은 자, 이렇게 또 어떻게 계산했냐면, 어, 인당 자, 어, 이제 팔 인승 비행기에 인당 십만 원을 받고 매편 여섯 명은 탈, 탈 것으로 이제 계산을 했습니다. 좀 탑승률이 좀 높긴 한데 일단 여섯 명 정도는 계속 타주는 걸로 해서 한 평당 육십만 원 수입이죠. 그래서 그리고 이제 제가 백령도 말씀드렸듯이 하루에 두 번 왕복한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어, 네 번의 편도가 나오겠죠. 그렇게 이십 일을 운항을 해서 된 가격이 일 년에 약 오억 칠천육백만 원의 가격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왜 한 달에 이십 일만 운항을 하느냐? 자, 한 달에 이십 일만 비행하는 이유는, 자, 어, 김포에서 백령도까지, 자, 운항 시간이 제가 생각하기에는 저 한, 한, 어, 한 시간 십오 분 정도는 나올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한 네 번을 운항할 경우에는 약 다섯 시간의, 어, 비행 시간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걸 이제 이십 일 곱하게 되면 백 시간이 되겠죠. 자, 우리나라 항공법에서는 조종사 한 명이 한 달에 백 시간 이상을 비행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대략적으로 이렇게 계산을 한 것입니다. 그렇게 했을 경우에 일 년의 순이익이 구천사백만 원 정도 나옵니다. 자, 구천사백만 원을 이렇게, 어, 그래도 여유가 있다는 거죠. 물론 제가 위에 이렇게 미정으로 잡은 이런 금액들이, 어, 좀, 좀 황당할 수도 있고 또 인건비라든지 또 너무 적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렇다 할지라도 위에 가격들을 어느 정도의, 어, 또 다른, 어, 레인지로 바꾼다 할지라도, 어, 제가 볼 때는 이 정도만 이렇게 탑승률이 나와준다면, 그리고 한 달, 어, 한 달에 이십 일 정도의 운항을 할 수만 있으면은, 어, 이렇게, 어, 어, 절대, 어, 손해 볼 일은 없다는 거죠. 특히 나 같은 경우에 여러, 제가 그, 또 이렇게 해서 작은 비행기를 이렇게 잡은 이유는 그, 탑승률이 그렇게 많을 수가 없다고 제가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자, 인당 십만 원이죠. 자, 하루에 여러분, 어, 백령도 가는데 교통편, 교통편이 십만 원이라면 몇 명이 탈 것 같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작은 비행기가 이런 섬에는 일단 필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어, 지금 제가 이렇게 계산한 것을 보셨다시피 인당 십만 원을 잡았어요. 그리고 어, 한 평당 무려 탑승률이 팔분의 육이죠. 여섯 명씩은 계속 타야 된다는 조건이죠. 자, 이렇게 안, 안 해야 이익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비행기를 가져와서 어, 인원이 충분한 탑승률이 나오지 않으면은 이익을 낼 수가 없는 것이죠. 어, 혹자는 뭐 비행기를 크고 또 이제 규모의 어, 이익을 얻기 위해서는 뭐 편수가 많아야 된다, 이렇게 소-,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그것은 이제 어느 정도의 탑승률이 나오고, 어, 그 노선이 안정화됐을 때의 얘기지, 이렇게 처음 시작하는 단계에서는 절대 그렇게 될 수가 없습니다. 또한 그리고 제가 나중에 우리나라 섬의 특성에 대해서 또 이렇게 설명을 해 드릴 텐데요. 우리나라 섬은, 어, 외국의 이렇게 관광지처럼 연중 이렇게 계속, 어, 그러한 관광객이, 예, 나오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섬은 겨울이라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어, 일 년 내도록 똑같은 탑승률을 이렇게 보장이 되지도 않고요. 그러한 상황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어, 최소한의, 어, 탑승률을 보장받기 위해서는 작은 항공기가 오히려 더 나은 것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어, 보시면은, 자, 어, 제가 대략적으로 이렇게, 어, 계산만 했는데도 불구하고요. 어, 이 정도의, 어, 탑승률만 나오주면, 어, 절대 막 적자가 되지는 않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얼만큼 이, 이 계산에 공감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어, 외, 외국에, 그래서 제가 외국의 사례도 계속 이렇게 보여드렸던 겁니다. 자, 일본의 그 삼 인, 승객 삼 인승의, 어, 비행기가 이렇게, 그 회사는 물론 네 대가 있었겠죠. 네 대가 있었지만 처음부터 네 대가 있지는 않았겠죠. 자, 그런 비행기만으로 그렇게 노, 노, 어, 손님이 없을 것 같은 노선을 그렇게 다녀도, 근데 이제 일본 같은 경우에는 공항이 많기 때문에 또 이제 여러 군데를 이제 다닐 수는 있었겠죠. 또 이제 그러한 또 차이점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이제 이 정도의, 어, 탑승률로 이 정도의, 어, 가격으로 이렇게 운영만 된다면은 어, 절대 어, 경제성이 없지가 않습니다. 이 점을 제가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최종적으로 어, 백령도의 구인승 항공기를 운항하기 위해서는 얼마의 금액이 필요할까요? 자, 그 금액은 십일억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자, 십일억 이천오백만 원이 어떤 금액이냐 하면, 자, 이렇게 보시면은 항공법을 찾아보셔도 나오는데, 어, 제가 지난 영상에 보여드렸던 소형 항공 운송 사업의 경쟁력 강화를 위한 기반 마련 연구 이천이십 년에 이렇게 국토교통부와 한국교통연구원에서 나온 자료를 이렇게 보여드렸죠. 자, 이 하류, 이, 이 자료에 이렇게 팔 페이지를 보시면 소형항공 운송사업의 등록 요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보시면 승객 좌석수가 구 석 이하의 항공기에서 법인일 경우에는 납입자본금이 칠억 오천만 원 이상 있고요. 개인은 자산평가액이 십일억 이천오백만 원 이상입니다. 보시면 십일억 이천오백만 원이라고 나와 있죠. 보시면은 그래서, 어, 우리가 항공기를 이렇게 구입을 하게 되면 그것도 물론 자산이죠. 그것도 이제 자산으로 치면은, 자, 우리가 이제 제가 말씀드린 팔 인승이든 구 인승이든 한 요 정도에서 좀 쓸만한 비행기 하면 그 삼, 사억 정도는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십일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어, 한 삼, 사억은 항공기 한 대 구입 비용이 들어가겠죠. 그리고 이제 여기 이렇게 보시면 등록 요건을 이렇게 보시면은 항공기 한 대 이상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조종사 한 명, 그리고 정비사 한 명, 그리고 이제 다른 부대시설 관련, 그리고 보험 가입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는 특별히 이렇게만 나와 있고요. 다른 뭐 몇 년 동안의 뭐 운영 능력이라든지 이런 걸 증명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이 십일억 이천오백만 원으로 그냥 다 모든 게 우리나라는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한 십일억 이천오백만 원의 개인 자산이 있으면, 자, 항공기도 구입할 수 있고요. 조종사, 정비사, 자, 다 고용해서 운영할 수 있겠죠. 그리고 뭐 사무실 임대라든지 뭐 다 가능합니다. 십일억 이천오백만 원이 절대 적은 금액이 아니죠. 큰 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십일억 이천오백만 원만 있으면 일단은 백령도에 자, 구인승 항공기를 운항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보여드렸듯이 기본적으로 이 정도의, 어, 탑승률만 나와줘도, 어, 이익을 낼 수 있습니다. 이 문서에, 어, 사십이 페이지를 이렇게 보시게 되면요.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유럽의 같은 경우에 여기 보시면 재정능력 검증 요구 항공기 좌석수 이십 석 기준 이렇게 돼 있죠. 최대 이륙 중량 십 톤 또는 좌석수 이십 석 미만의 소형 항공 운송 사업을 할, 유럽에서 누군가 하려고 하면 자, 면허 첫 지원 시 최소 순자본금이 십만 유로 이상으로 이렇게 유럽은 돼 있습니다. 자, 유럽의 환율을 유럽연합, 자, 십만 유로가 얼마냐 제가 보여드리면, 자, 십만 유로가 어, 우리나라 돈으로 일억 사천만 원밖에 되지 않습니다. 자, 우리나라 제가 보여드렸죠. 우리나라는 자, 소형 항공 구인승 이하 항공기를 만, 띄우는 소형 항공 운송 사업을 하려면 무려 십일억 이천오백만 원을 가지고 있다는 걸 증명해야 되는데, 유럽은 최소 순 자본이 십만 유로만 있으면 됩니다. 우리나라 돈은 일억 사천만 원만 있으면 돼요. 자, 그래서 이, 이것도 관련해서 제가 국토교통부에 어, 이것 좀 너무한 거 아니냐 일단 건의는 해놨는데 국토교통부 답이 없어요. 자, 이것만 봐도 자, 우리나라는 소형 항공 운송 사업을 하지 말라는 소리죠. 제가 그래서 이때까지 이렇게 말씀드린 겁니다. 자, 자기들의 제목인 소형 항공 운송 사업의 경쟁력 강화를 위한 기반 마련 연구인데 정말 이런 내용들은 안 보이나 봐요. 자, 이거는 또 다음에 또 기회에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